안녕하십니까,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. 약 소개해주는 남자 약소남 고태경입니다.
약속해준 남자 약소남 이승우 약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주제가 딱 이렇게 앞에 나와 있네요.
굉장히 대중적인 주제죠.
그렇죠. 그렇죠. 어떻게 보면 대중적이기도 하고 또 저희 약국에서 또 많이 찾기도 하는 제품이죠.
맞아. 승우 약사님은 이제 아무래도 안경을 쓰시다 보니까 따로 인공 눈물은 안 쓰시겠네요.
그럴 것 같은데 저는 또 이제 컴퓨터를 많이 하잖아요. 하루 종일 뭐 블로그 쓰고 뭐 하고 하다 보면은 눈이 생각보다 많이 건조해져요. 렌즈를 안 끼더라도. 그래서 저는 사실 많이 넣는 편입니다.
좀 의외네요.
그 집에 가면은 컴퓨터 항상 이제 인공눈물 있어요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원래 안경을 썼었는데 올해 초에 이제 렌즈 삽입술을 했어요.
수술하신 걸로 알고. 예.
근데 저는 실제로 눈이 좀 건조한 편은 아니었는데, 그래서 그 전까지는 이제 인공 눈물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안 썼어요.
아니었는데
근데 오히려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좀 눈이 좀 건조한 게 생겨가지고 최근에 좀 인공 눈물을 좀 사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
하고 나서. 근데 원래 이제 뭐 라섹이든 라식이든 수술하면은 초기 한 2, 3개월 정도는 좀 원래 건조하면 다 호소하니까.
맞아.
그쵸. 그때는 좀 넣어주신 것 같고. 아무튼 요즘 다들 이제 뭐 패션이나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렌즈를 끼시는 인구가 많이 늘었다 보니까 지금 인공눈물 많이 찾고 있습니다.
맞아. 굉장히 많이 쓰죠.
꼭 렌즈 안 껴도, 저처럼 안경 쓰더라도 또 우리 하루 종일 뭐 휴대폰 보고 모니터 보고 롤하고 이러다 보면 눈이 쉽게 건조해지니까 많이 찾죠.
맞아.
그래서 오늘 우리 이제 일반인들 많이 찾는 거 해서 우리 약국에 있는 약을 이렇게 깔아봤고요. 뭐 또 저희 약국에 없더라도 인공눈물 종류 워낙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Yes. 일단 뭐 성분부터 좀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어요.
성분.
처음은 이제 눈물이랑 성분이 거의 비슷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말 단순히 우리가 뭐 안구 건조증이라든지 어떤 질병에 의해서가 아니라 단순히 뭐 렌즈를 낀다든지 이런 눈이 좀 그냥 건조할 때 가장 가볍게 쓰실 수 있는 게 이제
그렇죠. 말 그대로 그냥 눈물의 보충.
그냥 진짜 물인 거죠. 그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프렌즈, 아이드롭 여기 있나요?
그렇지. 맞네요. 애들이 염화나트륨과 염화칼륨,
예, 여기 아이드롭 같은 경우가 이제 이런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두 번째가 이제 CMC라고 하는
CMC.
카르복시메틸 셀룰로스죠.
그걸 다 외우고 있어요. CMC.
카르복시메틸 셀룰로스가 이제 여기도 아마 있을 거예요.
<laughs> 있지 싶은데 그것도 없네요. 보통 있는데 왜 없지? 제가 있을 거예요. <laughs>
이게 사실 약국에서 제일 뭐랄까 대중적인 성분으로 제가
있었네. 있었는데 다 팔렸네.
다 팔렸네.
프렌즈 아이 엔젤이랑 디알 프레시에 뭐 메스클리어 다 CMC네.
다 나갔어요.
네.
와, 봐라, 역시.
아니, 다 나갔다기보다는 내가 다시 주문 안 했지.
아, 오케이.
<laughs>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약국에 있는 약을 구성할 때 다 제품 다 제가 써보고 내가 쓰는 제품 위주로 나오다 보니까 제품이 점점 줄어요. 처음에 종류가 많았었는데 <laughs> 그 제품이 점점 줄어서
아, 지금 좀 서바이벌이네.
이게 두 번째 성분이었고, 세 번째 말씀드릴 게 이제 히알루론산인데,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처방약이에요.
히알루론산.
그죠?
아, 그렇죠. 이거 처방 전문약이죠.
네, 전문의약품, 처방이 있어야만 살 수 있는 전문의약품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약국에서 처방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성분은 이제 CMC가 제일 많죠. 아무래도 이게 뭐냐면은 세 가지 성분이잖아요. 크게 이제 염화나트륨, 염화칼륨으로 구성된 성분이 있고, 그리고 약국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CMC 성분이 있고, 거의 처방이 필요한 히알루론산 성분이 있잖아요.
칼륨.
이쪽으로 갈수록 보습력이 좋아요. 보습력이 좋은데 이제 그 대신에 좀 이물감이 있죠.
이물감이 있구나.
아무래도. 그러니까 왜냐하면 보습력이 좋다라는 게 뭐냐면 이 성분 자체가 물을 굉장히 잘 끌어당긴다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쪽으로 갈수록 거의 물과 가깝다. 물과 가까운 대신에 조금 더 자주 넣어야 될 수도 있다. 대신에 이쪽으로 갈수록 보습력이 좋기 때문에 자주 안 넣어도 되지만 좀 이물감이 있을 수가 있다. 이거 뭐 굳이 이제 나누자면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건데, 사실 뭐 우리가 느끼기에 뭐 큰 차이가 있진 않고, 그렇기 때문에 히알루론산은 처방이 필요하게끔만 하는 거겠죠. 왜냐면 농도를 굉장히 잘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.
자, 근데 보통 이제 인공눈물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묻는 게 뭐 통으로 된 것도 있고 또 일회용으로 뜯어 쓰는 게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뭐가 더 좋아요? 라고 많이 물어요.
맞아, 맞아.
그렇게 묻는다면은 어떻게 대답해 주실 거예요, 고 약사님은?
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실 제일 큰 그건데, 내가 얼마나 자주 넣느냐를 저는 기준으로 삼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자주 넣는 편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눈이 그렇게 자주 건조하진 않아서. 근데 아무래도 내가 매일마다 하루에 뭐 서너 번씩 이런 걸 넣는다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생각을 했을 때 자주 쓰면은 좀 통으로 된 걸 선호할 것 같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 반대다. 통으로 된 것 같은 경우는 보존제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잖아요.
네.
매일마다 하루에 네다섯 번씩 이렇게 점안을 하게 되면 그 보존제 성분도 눈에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게 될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좀 자주 쓴다라고 하면은 일회용으로 된 걸 저는 좀 추천드리는 편이고.
차라리 이제 방부제 안 들어있는. 그런데 옛날에 같은 경우는 일회용이 하나 뚝 떼가지고 뚜껑을 열면은 다시 닫을 수 있는 recap이 가능했어요. 요즘은 그런 제품 잘 없어. 한번 열면은 한번 다 써야 돼요.
맞아. 근데 또 recap 안 되는데 억지로 사실 하면 또 다치거든요.
네.
뭔지 알죠?
<laughs> 안 다치지 싶은데.
다쳐요. 아, 진짜 다 억지로 하면 닫을 수 있어.
또 어쩌면 또 다치는구나.
그래가지고.
예. 이게 사실 recap을 막은 이유가 한번 쓰고 버리라고 그런 건데 <laughs> 또 이렇게 또 사용하시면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사실 이거 좀 쓰기 한번 쓰고 버리기 좀 아까워 사실.
자, 예. 그렇죠. 여기 왜냐면 이제 일회용 같은 경우는 방부제 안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열면은 공기 중에 노출이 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만약 recap이 되더라도 내가 연간을 하루 중에 다 쓰는 게 제일 좋아요. 하루 안에 다 쓰시고.
그렇죠, 그렇죠.
예. 근데 사실 통으로 된 것도 유통기한은 상당히 긴데 이따 우리가 또 유통기한 편에서 또 언급하겠지만 한번 뚜껑 열면은 공기 중에 노출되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한 달, 한 달 안에 다 써야 돼요.
그렇죠. 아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이걸 한 달에 다 쓰려면 하루에 4번, 5번 넣어야 될 텐데.
그게 좀 맞아. 그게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죠.
딜레마네.
그러니까 이거를 뭐 어느 기준으로 잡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거긴 한데, 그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 보면 내가 이걸 자주 넣으니까는 일회용을 쓰기보다는 그냥 통으로 쓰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네요. 근데 이거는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.
그렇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손님이 오시면은 통이 나요, 일회용이 나요 물어보면 렌즈를 끼시나요? 물어봐요. 그 렌즈 끼면은 아무래도 방부제 없는 제품, 일회용 제품. 왜냐하면 이제 방부제가 들어있거나 다른 화학 물질이 많이 들어간 제품 같은 경우는 혹시 모를 렌즈하고 또 화학 반응이 일어나거나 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 일회용을 권하는데, 요거는 일회용 제품 아니지만 다 렌즈에 사용이 가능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아, 요즘에는 대부분 이제 제조사에서도 렌즈랑 문제가 생기는 제품을 거의 안 만들죠.
그쵸?
그런 거는요? 뭔가 그러니까 너무 인공 눈물을 많이 넣으면 오히려 더 건조해져서 넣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.
넣는 빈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적어도 한두 시간 간격은 두고 넣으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한 시간에 몇 번씩 넣고 이러면 안 되고, 하루 기준으로 따지면 하루에 그냥 대여섯 번 정도 맥시멈으로 잡으면, 저도 얼마 전에 이제 실제로 그 수술을 해가지고 인공눈물 처방을 받았을 때 그때 뭐 의사 선생님께서는 이제 1시간 간격을 두고 하루에 6번까지 넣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한두 시간 두고. 한 시간
근데 뭐 그거는 의사 선생님들 또 약사 선생님들마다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기본적인 거는 너무 자주 넣으면 안 된다 라는 게 기본이죠.
그렇죠.
그리고 넣을 때 이제 그 뭐 그냥 눈에다가 거의 들이붓는 사람들이 있어요. 뭔지 알죠?
<laughs> <laughs> 네.
그냥 해가지고 그냥 쫙 짜가지고 그냥 넘쳐가지고 막 이래 되는 분들이 있는데,
아니 사실 일회용 제품 같은 거 보면은 이거 한 번에 다 써야 되잖아요.
그럼 한 4방울 정도 나와요.
생각보다 양이 많아요. 그거 좀 많이 넣어야 돼.
맞아. 근데 이제 이 성분 자체가 사실 한 번 넣을 때 한 방울, 그러니까 많아봐야 최대한 2방울 정도를 넣게끔 되어 있거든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제 많이 넣는다고 절대 좋은 게 아니고 눈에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허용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 많이 넣어도 의미가 없어요.
그렇죠.
또 많이 넣고 이제 보통 이제 넣은 다음에 깜빡깜빡 깜빡 해가지고 이래 계속 막, 왜냐면 흡수되라고.
아, 깜빡이가.
근데 이게 아니거든요.
원래 그 막을 코팅해야 되잖아요, 물은.
그러니까 이제 딱 넣은 다음에 그냥 한번 딱 감으면 돼. 감아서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.
<laughs>
굳이 이제 깜빡깜빡 하면은 오히려 더 날아가는 게 많기 때문에 뭐 그게 굳이 따지자면 이제 올바르게 넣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죠.
그렇구나. 그리고 우리 인공눈물 많이 찾으신 분들이 결국 눈이 건조하니까 인공눈물 찾으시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럼 이제 눈이 안 건조하려면은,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 또 눈물의 구성에 대해서 또 좀 공부를 해야 됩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자, 제가 눈이고요.
아,
<laughs> 여기를 이제 눈물층이라 할게요.
오케이. 아, 오케이.
그 눈물은 총 3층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.
내가 아니구나.
제일 처음에 점액층, 그 다음에 가장 많은 90% 이상 차지하는 물층, 그 제일 끝에 뭘로 코팅되어 있죠?
그렇죠, 그렇죠. 지성층, 지방층.
그렇죠, 지방층, 기름으로 코팅되어 있죠. 어우, 잘하시네요.
아, 약사인데 알아.
<laughs> 그래서 요 세 개 중에 하나만 문제가 생겨도 안구 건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일단 점액층 같은 경우는 제일 안쪽에 있는데 얘가 물을 잡고 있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근데 점액질이 점액층에서 제대로 분비가 안 됐다. 일단 눈물을 잡고 있는 힘이 약해지니까 이런 사람들 쉽게 건조해지고, 또 이유 없이 눈물이 많이 흐른다.
그렇죠, 그렇죠.
이러신 분들은 점액층, 그쪽 한번 보는 게 맞고요.
맞아, 맞아.
또 당연히 물층에 물이 적으면 당연히 눈이 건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술이라든가 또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, 물 많이 안 드신 분들이 또 쉽게 건조해질 수 있고, 그리고 눈물을 코팅해주는 기름층, 지방층이 없어도 또 눈물이 쉽게 증발하니까 또 쉽게 안구 건조가 올 수 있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이런 게 도움이 되는 게, 우리가 비타민 A 같은 경우는 점액층 분비에 좀 도움이 되고요. 또 오메가3 같은 제품 이런 게 이제 지방층 분비에 도움이 되니까 우리 뭐 비타민 A 같은 경우는 뭐 당근이나 뭐 야채 이런 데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
이런 것 좀 드시면 도움이 되고, 오메가3 지방산 같은 경우는 고등어라든가 이런 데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걸 많이 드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.
실제로 뭐 오메가3 시중에 파는 제품들 보시면은 기능성 인정을 받은 것 중에 눈 건강 개선이라는 기능성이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.
사실 현대인들 보면은 기름층이 약해서 안구 건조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내가 눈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이거 눈에 열을 가하는데 뭐 간단하게 손바닥 비벼가지고 그래서 눈 위에 올려주는 것도 괜찮고요.
찜질, 그죠, 그죠, 그죠. 예, 눈.
아니면 뭐 스팀타월 같은 거 눈 위에 살짝 올려줘가지고 이거 눈 주변 따뜻하게 해줘도 안구 건조에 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무엇보다 눈을 건조하게 하는 습관들, 우리가 이제 모니터를 많이 본다던가 스마트폰을 많이 본다던가 또 이제 커피, 이뇨제 같은 거, 알코올 이런 것 좀 많이 섭취하는 거 이런 것도 좀 줄여주시고, 물 많이 먹고 아까 눈에 좋은 뭐 당근이라든가 비타민 A가 풍부한 이런 야채와 채소 많이 드셔주시고 큰 도움이 되겠죠.
인공 눈물이 보시면 알시겠지만 이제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약국에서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보면은 편의점이라든지 이제 다른 마트 같은 데도 뭐 렌즈 세척액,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좀 약간 착각을 해가지고 저도 한번 그 인공 눈물인 줄 알고 넣는 사람들이 뭐 제가 그랬거든요.
넣어요? 넣어도 크게 문제 되진 않죠.
뭐 문제가 되진 않죠. 근데 렌즈를 위한 거지 사실 눈을 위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실수로 뭐 한두 번 넣는 거야 뭐 그렇다 치지만 그게 아닙니다.
네, 근데 실제로 넣어서 안 되잖아요. 네, 눈을 위한 건 아니니까. 네.
그러니까 인공 눈물은 약국에서만 구하실 수가 있어요.
근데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겠네요. 자, 오늘 또 우리 고태경 약사님과 함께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인공 눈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뭐 정확하게는 저희 약국에 판매하는 제품들이지만 <laughs>
렌즈를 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뭐 수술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인공 눈물이 약국에서 사실 굉장히 많이 팔리는 품목 중에 하나거든요.
그렇죠. 정말 많이 나와요. 네, 맞아요.
여러분들의 눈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고요.
그리고 마사지 해주는 거 자주 해주시면 좋습니다.